장관님, 10시 38분 중앙응급의료상황실은 작동이 시작됐고 과장으로부터 보고를 받은 것은 0시 56분, 대통령으로부터 전화 지시를 받은 것이 00시 06분, 보건복지부에서 과장을 통해서는 직접 들으신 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늦은, 온 국민이 지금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 이게 가령 지자체를 통해서 올라가든가 또는 뭐 소방청에서 행안부 라인을 통해서 올라가든가 정보의 유통이 빨리 됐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.
네. 네.
직접적인 보고를 받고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 거의 2시간의 격차가 있는데 어떻게 정보를 입수하고 보고를 받는 것이 가장 적절했다고 생각하십니까?
22시 50분에 저희 복지부의 이제 응급의료과장이 상황을 인지할 때 아마 저기
일선 파출소부터 시작해서 대통령실에 이르기까지 다 어느 한 부분도 이렇게 긴장해서 적극적으로 돌아가지 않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 일주일 지난 이 상황에서 말씀하시는 걸 이렇게 보면서 이 정도 상황이면 적어도 이러이러한 것들은 문제가 있었다고 먼저 이야기하고 사실 우리한테 보고돼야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장관님뿐만 아니라 생각을 좀 깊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예, 내부 보고 과정에 분명히 문제가 있었고요.